따란! 따란! 오늘은 이것이다! 사월 일일, 사월의 첫 게임은 예, 배그로 시작합니다. 아둔 아둔 대박 거예요. 어, 아스트로니어랑 닉스야! 아스트로니어 의상 세트가 나왔어요. 아스트로니어! 아스트로니어? 아닌데? 니어오토마타. 니어오토마타. 아스트로니어래. 미친. 니어만 맞아가지고. <laughs> 오, 뭐야. 오, 뭐야. 아씨. 아씨, 잠깐만. 니어. 레, 립, 립, 리플레칸트. 리플레칸트 버전. 만약에, 만약에 내가 남캐로 바꾸면은 얘도 남자애로 나오나? 나인? 내가 나인을, 나인을 분명히 여, 남자애로 알고 있거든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이쁘다. 아. 아까, 아까 여리여리했던 건 이게 남캐라서 여리여리했구나. 이 건장한 거 뭐지? 아니, 내가, 닉스니, 내가 봤던 니어오토마타의 나인은 이렇게 건장하지 않았는데? 아, 다시. 아, 이거, 아, 투비를 사고 싶은데 투비를 사기에는 돈이 좀 모자르고. 나인을 사자니. 아, 애매하네.
装備通常通信システム。